요즘 교육으로 언택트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줌이라는 화상회의와 구글 미트라는 것을 우리가 그동안 많이 써왔습니다. 그런데 네이버 헤일이라는 무료로 좋은 프로그램이 생겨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이버 헤일입니다. 줌과 구글 있었다면 네이버 헤일을 새로 생겼습니다. 과거 줌은 유료인 경우에는 돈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비용이 만만치 않았거든요. 매달 돈을 내고 결제를 하기에 돈이 아깝게 느껴. 특히 요즘 각종 교육을 하는데 노쇼족이라고 200명이 신청하면 100명만 오는데 교육 제공 100명에 맞는 줌을 결제하기에는 비용이 거기다 100명밖에 안 오면 100명에 대한 그 줌 추가 비용이 너무 아깝죠. 또 학생 수가 감소되어서 유료로 쓰기는 줌이 부담이 됩니다. 유료로 쓰기는 학생 수가 이제 줄어들고 유료로 결제 돈이 아깝다. 돈이 만만치 않습니다. 무료로 많이 쓰는데 무료는 40분마다 끊깁니다. 2시간 해야 되는 경우에는 40분 있다가 끊고 또 하고 한다는 게 너무너무 힘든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네이버 헤일이라고 생겼습니다. 네이버 헤일. 네이버 헤일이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한마디로 네이버 헤일이 생겼습니다. 네이버는 아주 하고 익스플로러, 마이크로소프트 하는 그런 게 있었, 그거보다 그것이 네이버 헤일이라는 것이 생겼는데 그 네이버 헤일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네이버 헤일 기능을 헤일을 여러분 많이 안 쓰지만 네이버 헤일 아주 막강한 이라든지 익스플로러 같은 것이 자꾸 이렇게 문제가 생기고 해서 저도 최근에 네이버 헤일로 갈아탔습니다. 그런 걸 따져볼 때 굉장히 좋다고 생각되고요. 네이버 썼습니다. 네이버 헤일을 쓰다 보니까 좋은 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네이버 헤일에 몰랐던 점에 그 브라우저에 화상회의 솔루션이 화상회의 솔루션 네이버 헤일이 굉장히 가볍, 감성, 활용이 특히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네이버를 많이 쓰니까 네이버 헤일을 통해서 네이버 헤일의 좋은 점이 많았었는데 또 네이버 헤일을 통하니까 이런 점이 좋다는 겁니다. 네이버 헤일을 통하니까 이런 점이 좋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네이버 헤일을 통해서 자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이버 헤일을 통해서 기능이 추가됐답니다. 장점은 무료이라는 겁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런 문제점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무료이고 그리고 500명 그리고 브라우저 때문에 네이버 헤일을 사용하면 누구나 따로 어떤 걸 설치할 필요 없이 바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500명까지 무료로 가능합니다. 근데 아까 그 줌에서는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동시에 화면이 2명까지 볼 수 있다. 그리고 설치할 필요가 없다. 이런 점이 장점입니다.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다. 이런 것이 장점입니다.
따로 설치해야 된 것도 아니고 바로 가능하다. 네이버 회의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 별다른 소프트웨어 설치가 필요 없다. 복잡한 이용 과정이 간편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참가자가 네이버 회의 브라우저를 사용해 되겠죠. 그리고 스마트폰에서는 화면이 깨끗하고 그런 점이 좋다고 합니다. 줌과 기능이 유사하다. 줌과 기능이 거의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거의 기능이 유사하고 어려운 부분이 없다는. 또 회의를 개최하는데도 어렵지가 않고 또 공유 같은 것도 쉽게 될 수 있고 또 회의를 하는 도중에 다른 자료를 참고해야 될 때도 굉장히 유효하다. 그래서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칸바를 열어놓고 아예 수업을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띵크와이즈를 통해서 지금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화면 공유, 전체 화면만 업데이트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더 좋다. 실제로 이용해 본 사람들이 스마트폰에서 화면도 좋고, 대신에 이제 단점은 목소리가 좀 타이안 있고 소회의실이 없고 소리가 끊긴다. 이런 단점도 있지만 그런 것은 점차 개선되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런데 무료로 쓰니까 500명까지 쓰니까 그런 것을 우리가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요? 또 줌과 같이 40분 시간 제한도 없고 하니까 그러면서는 아주 막강한 장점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하면 우리가 돈을 내고 했었는데 한계가 있었거든요. 최근에 크롬과 못지않게 막강한 네이버 회의 화상회의가 가능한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무료이고 500명까지 탑재 가능하고 42명까지 얼굴을 한 화면에 볼 수 있고 시간 제한이 또 화상회의도 이런 쉽게 개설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교육을 듣는 사람도 따로 설치할 것이 없고 네이버 회의만 있으면 된다. 특별하게 무슨 프로그램이 없고 특히 폰에서 줌과 갖는 기능은 거의 똑같다. 근데 화면 공유는 전체 화면만 공유가 되고 있고 아주 막강한 기능인 소회의실이 없다. 그래서 분임토의 같은 게 안 되고 대신에 소리가 뭐랄까 하면 긴다, 좀 늦다라든지 그런 어떤 점도 있지만 그래도 장점 때문에 여러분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실제로 사용해 보면서 이런 좋은 장점, 단점도 있지만 장점 때문에 이런 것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번 여러분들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